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둔촌주공 재건축 정상화위원회가 현 집행부를 대상으로 한 해임 발의 요건을 충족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정상화위원회가 해임 발의서 목표 수량을 모두 받았다며 사업지 대출 만기인 8월 24일 이전까지 현 집행부 해임 절차를 완료한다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집행부 해임안은 6,123명 조합원 중 과반수인 3,062명이 참석해 1,531명 이상 찬성하면 통과됩니다. 정상화위원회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집행부 교체를 통해 사업 추진 의지를 강조하고 시공단과 공사재개 협의와 사업비 대출 만기 연장을 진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정상위는 집행부 해임 작업이 완료되면 시공단과 별도의 협의를 진행할 전망입니다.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마감재 재주문을 시공단 요구에 따라 포기하며 11월 중에 조합원 동호수 추첨과 일반 분양을 추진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한편 서울 둔촌주공 대주단이 8월로 만기가 예정된 사업비 대출을 연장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주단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조합이 시공사업단을 상대로 계약무효 소송을 내고 총회 의결 취소를 결의하는 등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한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고 판단했으며 향후 사업 추진 역시 불확실하다고 보여 대출 연장 불가 결정을 내렸다고 말했습니다. 8월로 만기되는 사업비 대출이 연장되지 않을 경우 조합원당 1억여억 원의 금액을 상환해야 합니다. 만약 상환하지 못할 경우 조합은 파산할 수 있으며 시공사업단이 대주단의 사업비를 대신 갚고 조합의 공사비와 사업비 등 비용에 대한 구상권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대주단 관계자는 만기 연장은 17개 대주단이 전원 동의해야 하는데 회의에서 찬성보다 반대가 더 많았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